이건 내가 신협 이사장 노릇할 때 직원들하고 뭐 소풍 간 건데 표정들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하나 넣었어요.
자꾸 났네.
이건 내가 일본어 재능 기부를 한 이십 년 했는데 그 일본 사누키 시장이 감사장을 줬어요. 일본어 많이 가르쳤다고. <laughs> 이제 컨텐츠가 파트 원, 파트 투, 파트 쓰리로 돼 있어서 파트 원은 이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 잡지사 기자들이나 신문사 기자들이 와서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돈도 안 받고 오랫동안 외국어를 가르치냐고. 파트 원은 기자들이 나를 평해서 인터뷰한 기사들이에요. 아마 한 이십이 개 이상 될 게야 아마. 파트 투는 내가 글을 쓴 거, 또 내가 학생들 가르친, 학생이 내 학생은 전부 엄마들이요. <laughs> 어, 학생들이 나한테 써준 글 같은 거.
음,
파트 쓰리는 음, 그동안 마누라하고 찍은 사진이나 사진들 그렇게 해서 크게 세 배로 나눴고, 이건 맨 앞에다가 실어놓은 제가 캐나다에 가서 어, 몇 달 있었는데 거기 지역신문에다가 내가 영어로 시를 써서 보냈더니 거기다 실어줬어요.
음, 음.
그래서 그걸 한글로 번역을 해서 여기다가
예, 예, 음,
음.
써놨는데 제목이 Missing이야.
음, 그리움.
그리움. 예, 마누라한테 보-, 마-, 마누라 생각하고 쓴 거거든.
음,
근데 마누라 보-, 읽어보고 거짓말 같다고 그래서 <laughs> 내가 조금 서운해. <laughs> 관저동에는 관저마을 신문이라고 마을 신문이 있어요.
음,
거기서 관저동에 옛날 모습 사진이 없다고 찾아달라고 그래서 찾아보니까 옛날 제가 살던 집이 나와, 집 사진이.
음, 음,
어,
예, 여기 하얀 노인네가 우리 모친이고.
어휴.
그래서 여기 이제 만수원이라고 혹시 아시나 몰라.
예, 예, 예.
음.
여기가 만수원 사진관이라고 만수원이라는 글자가 써
굴러간 거.
음,
있어요. 근데 이건 다 길로 없어지고 요걸 찍은 자리에서 또 찍었어, 내가 똑같이.
음. 아, 아, 지금?
그랬더니 이렇게 변한 거야. 예, 오십 년 만에.
음,
음, 건양대, 건양대 앞이네, 딱.
이 모습을 이렇게 찍은 거죠.
건양대병원, 여기 행복주택, 여기 가원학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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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오십 년, 이거는 내가 거의 비슷한 연대에 구봉산 꼭대기 올라가서 전체를 찍었어요.
음,
그때 왜 찍었나 나도 모르겠어. 좌우지간 내 살아가는 마을, 관저동, 가수원동, 정림동 이쪽으로.
음, 음,
근데 요것도 내가 이 책을 내기 위해서 똑같은 장소를 찾아가서 또 찍었어요.
음,
오십 년 만에 이렇게 변한 거지.
음.
이거는 아파트 같은 건 인위적으로 만드는 건데 이 산 같은 걸 보면 여기는 헐벗었어, 산이. 오십 년 전에는.
아,
예.
하도 나무 떼서.
음, 그, 그때 우리 뭐 아카시아 씨 죽고 송충이 잡으러 다니고 그랬잖아요.
응, 응,
음. 근데 여기는 이렇게 한 거. 그리고 여기 산들은 다 까뭉개지고 없어져 버리고, 예, 아파트가 돼버린 거.
응.
예, 이 사진은 대, 나밖에 가지고 있질 않죠.
음,
예.
그렇네요.
음.
이건 참 자료네.
이거는 뉴스 리포트라는 잡지인데 <clears throat> 서울서 이천십구 년을 이끌어갈 글로벌 혁신 리더. 그래서 여기는 항상 대통령 자리더라고.
음,
대통령하고 이렇게 이렇게 정치, 여기 이재용이도 있어.
음,
어. 나는 이 사람들하고는 비교 안 하고 이재용이하고 비교해서 내 사진도 하나 있어.
음,
<laughs> 이거는 내가 이, 일본에 가서 몇 달 또 있어 봤어요. 어, 그래서 일본 여자들한테 내가 한글을 좀 가르쳤어.
음,
여기 보면은 대한민국 대전광역시 환영 정재홍 선생 일본 방문 뭐 이렇게 프랑카드까지 해주고.
음.
음,
<clears throat> 이것도 뭐 이건 다른 잡 뉴스메이커라는 잡지인데 이제 기자가 제목을 나 이 제목들이 마음에 들어서 어, 향기를 날리며 사는 사람.
예, 향기를
음, 좋다.
음.
음.
향기를 날리는 사람들.
재능 기부 문화 선도하는 에이스 아카데미. 내가 그 우리 집에다 관저동에 내 집이 또 하나 있는데 거기다가 에이스 아카데미라는 이름으로 해서 일본어 제, 제, 뭐 중국어는 거 재능 기부로 해서 가르치는데 A는 아트고 C는 culture, E는 education.
음.
그래서 예술문화교육원이라고.
음.
이, 이게 집이에요.
이번에 간다.
<clears throat> 이건 아까 그거고, 이건 이 책 말고 내 자서전을 하나 쓴 게 있는데, 예, 이게 이게 지금 이것도 천 권을 만들었는데 지금 두 권밖에 없어. 그래서 드릴 수가 없어, 이건.
음.
예. <laughs> 다시 찍으려니까 엄청나게 비싸, 이건.
그쵸.
몇 권 하려면.
네.
여기 집은 어디예요?
기본 천 권이지.
음, 이게 이 집이야.
아.
겨울.
음. 예, 예, 참.
여기는 뭐 은퇴 후의 생을 아름답게 살고 있는 사람. 음, 모두가 꿈꾸는 로망의 주인공 정재홍 씨.
음.
제목 나 참 좋아해, 이런 제목.
음.
<laughs> 이거 뭐지? 이 시대 우리들의 멘토, 아름다운 노년을 사는 작은 거인 정재홍 씨를 만나다. 이건 뭐야? 여기 은퇴 후의 삶의 모범 답안을 써가는 사람. 재능 기부 통해 아름다운 사회 만들다.
재능 기부로 인생 이막을 열다. 뭐 어쨌든 이렇게 <laughs> 이거는 중도일보사에서 <clears throat> 전면, 전면으로 해서
응, 응,
음.
나를 취재한 건데 제목이 재능 나누며 그림 같은 삶, 배려로 커지는 행복파이 해서 이, 여기가 여기,
음.
예,
여기에요.
예, 예,
예,
여기네.
연못?
연못이네.
뒤에 연못.
예.
음,
음. 이거는 내 신협 이사장 할 때 신협 그 홍보, 한 달에 한 번씩 나오는 홍보지에 나온 거.
음, 예, 예.
이런 책도 있고
그,
이런 것도 있고 뭐. 음. 입주대전에도 한번 나왔었고.
음,
이게 중도, 이게 이천 년 유월 이일자잖아요.
예.
제일 먼저 내가 언론 탄 거야 이게.
음, 얼마 안 된 거네.
음,
음.
음.
이십 년 전이지 그래도.
아, 이천 년?
<clears throat> 음.
이천 년. 음,
네, 신문 뭐 청풍 대전투데이 관저마을 신문 뭐. 그래서 전부 이게 흩어져 있기 때문에 이걸 모아서 책으로 만드는
음,
대단하네.
거예요.
참 잘하셨지.
음.
내가 내 자서전 출판할 때 와서 축사해 준 사람들이야 이게.
어우, 염홍철 시장님.
이게 염홍철 시장하고 여기 박병석 씨, 이게 김인식이가 이게 시의회 의장 할 때요.
응, 응, 이게, 이게, 의장. 어.
예, 염홍철 시장하고 허성도라고 유명한 사람이고. 이거는 <clears throat> 내가 칠십, 그러니까 내 칠십 살 때, 고이 때, 우리 내가 가르친 학생들이, 엄마 학생들이 한 백여 명이 돈을 모아서 잔치를 해줬어.
아하.
예. 어, 진짜 선생님 된 기분이었어, 이때.
음,
그래서 나 이게 반지도 해주고 마누라 뭐, 뭐 팔찌도 해주고 그래서 마누라가 황송해가지고 자기까지 금팔찌 해줬다고.
음.
<laughs> 이거는 케이비에스에서 그 이건 라디오 화제 충청인, 충청인데 라디오에서 나온 거예요. 이걸 녹취한 거지. 여기도 얘기거리가 하나 있어요. <clears throat> 이게 에, 라디오 이제가 끝났어. 한 시간쯤 있다가 전화가 왔어요. 어떤 사람이 전화를 받으니까 정재홍 선생님이세요? 그래. 그렇다고 그러니까 저 선생님한테 일본어 배울래요? 그래. 그러냐고. <clears throat> 거기가 어디예요? 그랬더니 전라도 광주래. 그래서 아 여기는 대전인데요? 그랬더니 아 안다고, 대전 안다고. 어. 근데 왜 여기 전라도도 거기 광, 광주도 어, 일본어 가르치는 데 있을 텐데. 예. 근데 선생님한테 꼭 배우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연을 물어본 즉슨 나중에 그러니까 정말로 왔더라고요. 두 달 만에. 이제 계약을 삼월 달에 하는데 예, 그 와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자기가 대전, 마누라하고 서울서 차를 타고서 대전 근방을 지나는데 라디오를 탁 키, 차 라디오를 키니까 이게 탁 나오더래, 내 얘기가. 근데 여기에서 뭐 일본어 가르치게, 가르치게 된 동기니 뭐 이런 얘기를 좀 했는데 내가 여기에 이제 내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어, 하나님이 우리한테 목, 생명을 줘서 내가 이 세상에서 잘 살다가 음. 마누라도 안 아프고 애들도 잘 크고 좀 있으면 이제 생명 보따리를 싸가지고 다시 이제 생명을 준 창조주한테 갖다 바쳐야 되는데 그때 뭔가 생명에 대해서 고마움을 표시하기 위해서 플러스 알파, 그러니까 선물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그 선물을 만드는데 비행기를 사가도 하느님은 안 받을 거고 <clears throat> 그래서 눈이 없는 사람한테 눈을 달아주면 그건 하느님도 인정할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만 명한테만 눈을 달아주면 설마 나 어? 뭐 극락이든 천당이든 보내주겠지. <laughs> 예, 그렇게 생각해서 내가 열심히 가르친다고. 그래, 그 말이 꽂힌 거야, 그 사람이.
음,
아, 죽으러 갈 때 선물을 가지고 그 선물을 지금 만들고 있다는 말이 전혀 들어보지 못한 말이었단 말이지.
음, 음,
예. 그래서 자기도 만 명 중에 하나가 돼서 선생님 천당 보내는데 도움이 되겠다는 거야.
음,
음, 반은 농담이고 반은 진담이야. 예.
어,
예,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와서 육 개월이 기본 과정인데 내 과정이 거의 구십 퍼센트 출석을 했어요. 예.
오.
케이티엑스를 처음에는 차 자, 자가용 가지고 다니다가, 예, 공부를 더 해야 되겠다고 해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음. 공부하면서 와서 가끔 지금도 전화가 와요. 음. 그래서 저 일본어 가르칠 때 학생들한테 그 얘기를 꼭 해줘.
음,
이제 이렇게 사람들한테 이제 접수를 받아보면 어디서 왔어요? 그러면 유성, 음. 음, 난 둔산동. 그래서 멀어서 좀 그래요. 그러면 광주 얘기를 하지. 음. 음, 멀다고 하지 말라고 전라도 광주에서부터도 왔다고. <laughs> 여기에는 그 얘기가 들어있어.
음,
<clears throat> 여기는 이천십오 년 올해의 신한국인 대상 해서 여기도 내 사진 하나 있어요. 이천십육 년 한국을 이끄는 혁신 리더 뭐 해서 이때는 시대가 박근혜 대통령 시대야.
예, 예.
예, 여기도 내 사진 하나 있어요. 여기는 티제이비에 나가서 방송 나간 거고, 이건 씨엠비 티비에서 나가서 방송 나간 거. 그래서 어, 최근에는 케이비에스에서 다정다감이라는 프로에 한 삼십 분간 나갔어요, 내가. 어. 그리고 이제 파트 투로 가서 이건 이제 내가 일본 가 있을 때 좀 일본을 보고 느끼고 쓴 거고, 이것도 이제 일본 가 있을 때 제가 여기 가마이시라고 하는 데를 갔다가 온 과정을 쭉 이렇게 기행문식으로 썼는데, 사실은 이제 우리 큰 형이 열아홉, 열일곱 살 때 일본에 여기에 끌려가 가지고 여기서 제련소에서 음.
음.
일을 하다가 여기서 어, 해방되기 한 달 전에 칠월 십사일 날 죽었어요.
아이고.
스무 살 때. 그래서 <clears throat> 나는 말만 들었지, 어머니한테.
응, 응,
엄마 가슴에 그냥 심,
음. 근데 뭐 그 뒤에 누가 가본 적이 없잖아. 뭐 아버지가 뭐 시골 노인네가 갔겠어, 어머니가 갔겠어.
음,
아무도 찾아본 사람이 없지. 근데 내가 마침 여기에 가 있었거든요.
응,
갑자기 그 생각이 나더라고.
음,
어, 형이 그 열일곱 살에 끌려와서 형이 쳐다보던 바다, 고향 생각하면서 그 바다를 내가 보고 싶고, 형이 어디가 묻혀 있는지는 모르지만 그 영혼이라도 가서 향기를 냄새 맡고 싶고, 어, 그래서 형이 냄새를 맡으려고 여기를 혼자 찾아갔다가 왔어요.
음. 그니까.
예. 근데 이제 그 과정을 쭉 썼는데,
여기서부터 여기면 여기, 여기서부터 한국보다도 훨씬 더 멀어.
예.
<laughs>
<laughs> 근데 이제 어떤 여자가 나타났어요.
뭘, 걸중이.
음,
어, 그래가지고, 어, 이 여자 얘기를 내가 좀 많이 썼는데, <clears throat> 내가 느낌에 우리 형이 이 여자를 보내준 것 같아.
응,
나를 안내하라고 느낌에.
응. 아,
음,
예, 우연하게 만났고. 어.
응,
어, 근데 마지막으로 저 여자가 내가 이제 떠나오려고 하는데 이, 이걸 선물로 주더라고.
음,
어,
음,
이거 요만한 돌이야.
네.
음. 그래서 이 돌이 뭐냐고 그랬더니 이게, 에, 그 철광석이라는 거야.
음,
그러니까 얘기를 하다 보면 그 가마이시라는 데 산이 있는데 철광석이 좋은 철광석이 나는 거야.
음, 재련소.
그래서 일본에서 그 가마이시라는 한 군데 거기에 조그마한 거기다가 제련소를 진 거야.
음, 그, 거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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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음,
그놈을 갖다가 그래서 그 철을 가지고 탱크도 만들고 무기도 만들었어.
응, 응, 음,
그러니까 미국의 입장에서는 저걸 때려 부셔야 되겠다.
음,
음,
그래가지고 해방되기 바로 한 달 전에 예, 거기다가 함포 사격을 한 거야. 그 저 기선 뭐 기선이 아니라 뭐냐, 그, 저 군함들이 와가지고.
음, 음.
그래서 그 함포 사격에 오니까 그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전부 방공호에다가 집어넣었어. 그, 그 산을 크게 팠더라, 팠대야.
음,
근데 이제 함포 사격에 그게 무너진 거야. 그래서 그 속에 한 이천 명이 갖다 들어갔다는데 그냥 거기서 다 죽은 거지.
그냥 아예 음,
그러면서 나를 안내하던 또 어떤 할아버지가 있어. 그 할아버지가 당신 형도 어, 저기에서 죽,
음, 음,
거기에서 그랬을 거다.
그래서 어, 그 산만 쳐다보고 왔어. 어, 근데 그때 이제 <clears throat> 이 여자가 이걸 주면서 어, 당신 형 생각할 때, 생각할 때 이걸 생각하고 가마이시도 잊지 말라고 이걸.
음,
어.
<clears throat> 그래서 가마이시가 또 뭘로 유명하냐면 지난번 동일본 대지진 때 여기를 쓸은 데, 쓸은 데야.
네.
그래서 도시가 그때 완전히 또 황폐,
음,
또, 음,
또 초토화가 됐어.
음,
그 이 여자가 이걸 주면서 떠나오면서 이제 뭐라고 그러냐면 이게 금, 저, 철이 들어가 있어서 그 엑스레이를 통과할 때 일본 갈 때 이게 체크가 될지도 모른다는 거야.
음, 음, 그렇죠. 예.
음.
아, 그러냐고. 그런데 그 이제 내가 이제 그 얘기를 어, 듣고서 어떻게 하면 이걸 꼭 가지고 와야 되겠어
음,
가져야죠. 그렇죠.
이거야.
예, 가지고 해야죠.
그래서 꼴을 낸 게 내가 여기 있었던 데가 해안가거든. 그래서 모래방에 가서 내가 이런 거랑 비슷한 까만 돌을 주었어.
예,
한 서너 개를 줬고 조개 껍질도 줬고 어, 그래가지고 요만한 비닐봉다리다가 넣었어.
음,
음,
어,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들키면 왜 이게 이제 불법으로 가지고 오는 거니까
음,
음,
만약에 어디서 어디서 났냐 뭐 어떤 여자한테 주워 주었다 그러면 그 여자가 누구냐 이렇게 얘기가 되면 그 여자한테도 피해가 갈 것 같아서
음, 음. 그치.
음,
내가 그냥 해안에서 주웠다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음,
음,
그런데 이제 이걸 어떻게 감춰가지고 오느냐 했는데 <clears throat> 내 큰 여행 가방에다 집어넣으면 그게 체크가 되면 여행 가방을 다 뒤져야 되잖아.
그치.
꺼내가지고. 그래서 그건 안 되겠다. 그래서 핸드캐리 하는데 차고 오는 거 있잖아.
음, 음, 음,
음,
거기가 칸이 세 칸이 있었어.
음,
근데 맨 첫째 칸 말고 둘째 칸 말고 맨 마지막에 그냥 똑딱단추로 따는데
음,
음,
쉽게 그냥 달라고 하면 주고 올라고.
음,
음.
음,
거기다가 넣고서 왔는데 이걸 벗어서 집어넣으니까 소리가 나는 거야.
음,
그러니까 그 체크하는 애가 그 여자한테 이거 가서 체크하라고 그러더라고.
음,
그 여자가 이리 좀 와보라고.
음,
그래서 그걸 갔어. 이거 첫 번째 걸 따.
음,
첫 번째 걸 따니까 거기에 내가 쓰다 남은 일본 돈하고
음,
음,
여권하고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되로 잠그더라고.
음,
두 번째를 따. 그러니까 거기에 내가 쓰던 향수가 있었어.
음,
쓰, 쓰던 거. 근데 향수가 왜 소리, 이제 액체는 가지고 오지 말라고 그러잖아.
음, 음,
그러면서 그 여자가 하는 말이, 어? 이거였나? 그러면서 대로 집어넣고 그냥 가라고 그러더라고.
음, 음. 그냥 가라고? 음, 음,
음,
그래서 아, 여기까지도 우리 형이 나를 배, 배려해 주는 거다.
아이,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야.
음,
어.
음,
음,
그래서 그 얘기들을 쭉 썼는데 일본 말로도 썼거든.
음,
그 일본에도 내가 보내줬어. 내 학생들한테 그랬더니 뭐 정말, 정말로 눈물 난다고 그런
음,
음,
얘기도 했고, 또 한국에서도 이걸 읽고 나서 어떤 사람들은 어, 이거 독립 영화로 만들면 좋겠다.
음, 음,
음,
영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음,
음,
그래서 근데 그 끝나고 나서 내가 다시 읽어봤는데 가장 클라이막스 되는 부분이 한 부분이 어떻게 빠졌어. 내가 그걸 체크를 못했어.
음,
음,
아, 그게 좀 아까워. 어디 절에 가서 썼던 얘기인데.
에이, 그만해, 이제.
음.
저 가셔야 돼.
누가 편집하면서 뺐, 뺐구나.
그, 그래서 아까워서.
음.
근데
지금, 지금은 이 돈을 어떻게. 어머님 산소에 갖다 드리라고.
내가 가, 가, 가지고 있어, 이거 지금 내가. 어. 그래서 오래오래 가지고, 남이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예,
아이고, 아니지.
그치.
그건 아니지.
내한테는 엄청나게. 하여튼 그런 얘기야. 이거는 내가 중국에 중국어를 가르치니까 중국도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예, 언어는 어- 어디 이렇게 배우신 거예요?
왜냐면
중국어만 일본 독학으로요?
독학해서 가르친 거예요. 예. 이제 관저마을 신문에 이거 마누라 정년퇴직할 때 내가 좀 글을 쓴 거고, 이건 대전중학교 이 학년 때 이제 시를 써서 해지에다가 낸 거고.
대전중학교 이 학년 때 쓴 거?
<clears throat> 네.
네.
이거는 해태 잡지에다가 마누라가 쓴 거고, 이거는 인물 한국사에 내가 한 페이지 나오는 거 있어.
아, 음.
이건 우리 학생들이 쓴 거고.
이거 뜨뜻한 게 좋지, 언니들.
네, 네.
응, 추워.
<clears throat> 이게 학생들이 나한테 편지
여기는.
음, 편지 쓴 거고요.
써준 거고. 이거는 구봉산 올라가서 여기 저 노루벌 사진 혹시 봤나 모르겠어.
음,
거기 사진.
제가 여기 어디 좀 사, 살아보려고.
우리 집이 여, 우리 집이 여기 있게요.
음,
예, 예.
어, 그쪽에 있어요.
이
음.
지금, 지금 이 집이.
노루벌 선, 예.
아, 그지. 이 집이 거기고.
<clears throat> 이게 노루벌 안에 들어가 있지는 않고 다리
예, 예,
음, 어, 어,
건너왔잖아.
건너왔죠.
예, 여기 있게.
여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예.
남향에다가.
내가, 내가 시를 하나 써서 여기다가 실어놨고, 여기는 이제 사진들, 우리 얼굴이 어떻게 변하나.
어, 어,
제일 어렸을 때 사진 이것만 남아있어. 중, 초등학교 이 학년짜리.
음,
이 학년, 육 학년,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알오티씨 해서 소위 달고 중위 달고 이렇게 하고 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석사, 석사학위 받고, 박사는 논문 못 내가지고 내가 못했어.
음. 그 박사. 응, 응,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늙어서 여기까지 온 거고, 이것도
잘 사오냈네.
제일 못생겨 <laughs> 연륜이 있어서.
<laughs>
이거는 마누라가 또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음,
아, 아,
애들하고 놀고 그러다 학교 선생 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훈장 받고, 여기 지금 색소폰 불고 있고
잘 해놨네.
음.
이렇게. 이건 마누라 만나서 약혼하고 결혼하고 해서 이렇게 같이 늙은 거.
어, 이건 두 분이 같이 늙은 거.
응. 이건 우리 가족 애들. 얘가 큰 애 작은 애인데 얘가 지금 마흔한 살, 얘가 마흔네 살이야.
음,
응, 가족들.
여기 봐요.
만,
오빠들. 여기 봐.
응.
내가.
어, 아,
<laughs> 예, 개 좋아하시는 분.
내가 이건 일본어 가르치면서 신협에서 일 기생, 이 기, 삼 기, 사 기, 오 기, 육 기, 칠 기, 팔 기 해서 학생들.
음, 음,
이게 안무라 사 기에서 이, 이 집에
음,
예,
사 개야.
음,
예, 물 건너에서 보면 빨간 집이고,
예.
음,
여기 이제 봄, 여기 지금 경치들이에요, 여기가.
음, 아, 예쁘다.
예, 이건 여름,
여름,
음,
이거는 가을 경치들. 옛, 요건 내가 일부러 넣어놨는데, 이 논이 옛날에 이렇게 논이었어요.
음,
이 논을 연꽃이나 볼 거
음, 음,
그,
산다고, 그래서 연못으로 만들어서 세월이 가니까 지금 아주 이뻐졌어요.
예, 예,
이거는 겨울.
예쁘네, 겨울.
어. 어, 이거는 이제 내가 여행 다니면서 일본인 뭐, 어, 파리 에펠탑도 있고 그렇지.
예,
대단하시.
예.
쭉. 이건 요거 하나 내가 집었는데 우리 마누라, 아니 우리 아들이 싱가포르에 가서 진 집이야 이게.
어,
이 대우건, 대우건설 다니거든.
아, 음,
여기 시공 담당으로 해서 가서. 그래서 하나 기념으로 넣어놨어요.
음. 시공 담당하셨으면 계속 있을 건데 그냥.
음.
<clears throat> 지금은 이제 본, 본사로 들어왔는데.
음.
이게 혹시 태항산 가본 사람 있나 모르겠는데, 예, 나가 이제 이 바위가 있는데, 이 천길 낭떠러지야.
중국 태항산. 네. 어우,
이렇게 구,
끝인가 보네.
짜릿짜릿해 저기 보면.
예, 여기 구름 속에 있지?
아,
여기 내 죽기 아니면 살기라고 기어 올라가 가지고 만세 부르고 왔어.
맞아. 우리 이렇게 보면 여기가 막 진짜 찌릿찌릿해.
<laughs> 이렇게 해서 쭉 사진들이고, 이건 내 이력서고.
대단한, 대단한 추억이.
근데 저기 후배님이 훌륭하다고.
아,
음.
업적을.
이런 남편만. 아, 너무 힘들었어.
그럼.
그랬어.
음. 우리 마누라가 훌륭하지. 이거는 이제 상 받은 거 중에 내가 좋아하는 상.
음.
초등학교에서 일 등 해가지고 도지사 상 받은 거. 옛날에는
어,
어,
대전시가 도지사, 충청남도였어, 그러니까.
예, 예.
박수.
이거는
박수.
초등학교 때.
충남대학교 내 수석 졸업해서
음. 더 박수.
오,
내가,
총장상 받은 거.
음.
내가 그래서 결혼했어.
시작부터 끝까지.
내가 결혼한 이유가 매력이 하나도 없는데 일 등 했기 때문에.
알오티씨 내가 수석 임관했어.
어,
아.
그래서 국방부 장관상. 이게 졸업하던 해에 학교도 수석, 알오티씨도 수석.
음. 수석 하나 하셨네.
이건, 이거는 이제 내가 일본어 가르쳐서 이건 이제 대전시청에서 가르쳐서
음. 표창장?
홍성기 몽차.
음.
이제 표창장 염홍철한테
예, 음,
음.
받고 이거는 홍선기 시장한테 받고 두 번 했고.
음,
음.
하여튼,
재능 기부를 그냥 몸소
그러면,
예.
실천하신 거지.
그러면
이거는 이제
음.
이십 년.
강창, 강창이가 <clears throat> 내 친구니까 그 국회의장 할 때,
음.
어,
음.
음, 저기 초대, 초대해서
누가 제일 이쁜가 봐.
음.
우리 마누라가 여기 지금
우리 마누라가 어, 우리 제일 이쁜 누군가 보세요.
음.
예, 그 얘기,
제일 젊어 보이고 제일 산뜻하네.
음,
그렇지?
음.
이게 강창이고 이게 염홍철이고 이게 나하고, 예.
음. 음, 음, 그러네. 너무 들어.
그래서 책 한 권으로, 음, 인생을 좀 정리해봤어.
음. 음.
아유.
음.